예, 안녕하세요. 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는 참으로 놀라운 것 같습니다. 기도는 무에서 유를 창조합니다. 기도는 불가능을 가능케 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이 다 기도의 사람이었고 심지어는 예수님도 기도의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기도 시리즈를 함께 나누면서 이러한 기도의 능력을 덧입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을 살아갈 때 기도의 무기를 가지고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는 자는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자는 절대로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기도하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2022년 4월 27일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시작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기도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에녹의 기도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녹은 참 특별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믿음이 얼마나 특별하고 비범했는지 정경에는 들어져 있지 않지만 외경에는 에녹 1과 2와 3이 있을 정도로 많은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외경이 왜 정경이 될 수 없는가? 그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외경은 정통성을 인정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튼 에녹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그가 300년이라는 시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늘나라에 올라간 사건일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5절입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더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옮겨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히브리서의 말씀의 근거가 창세기 5장 24절의 말씀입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우리는 에녹의 믿음을 이야기할 때 그 강조점을 죽지 않고 하늘나라에 바로 올라간 것으로 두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는 에녹에 대해서 절반만 아는 것입니다. 우리는 에녹이 죽지 않고 옮겨지게 된 근거를 간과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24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여기서 자세히 보게 되면요, 데려가셨다는 말이 꼭 죽었다는 것인가 안 죽었다는 것인가 좀 헷갈리게 됩니다. 이것만 가지고는 그가 죽지 않고 그대로 올라갔다고 해석하기가 조금은 애매한 감이 있습니다. 또 그가 365세를 살았다는 말도 좀 석연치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에녹의 삶은 분명 축복된 삶이었죠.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축복된 삶이 거저된 것으로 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이러한 그가 하나님 앞에 데려감을 받고 그가 죽지 않고 365세에 하나님께 올라갔다는 것이 그냥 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5절의 말씀 보게 되면 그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다는 거예요. 앞뒤 문맥상 보게 되면 이 구절이 진짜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것이 바로 에녹의 믿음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믿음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에녹의 믿음을 이야기하면서 이 사람의 믿음이 너무 좋아서 죽지 않고 옮겨갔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 잘못된 이유는 그 자체가 성경적이지 않다는 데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믿음은 결코 기적을 만들어내는 초점이 가해져서는 안 됩니다. 믿음을 이야기하면서 믿음 때문에 이런 놀라운 일이, 엄청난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을 바라봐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물론 믿음을 통해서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초점이 그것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도 오죽하시면 이러한 자들에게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것이 없다고 말씀하셨겠습니까? 믿음이 자꾸만 기적을, 초자연적인 현상, 이런 것들에 초점을 맞추게 되면 이 믿음은 샤머니즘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잘못된 믿음이라는 거예요. 참 신앙이 될 수 없다는 믿음입니다. 참 신앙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에녹의 믿음 이야기도 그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다는 것에 강조점을 둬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에녹의 믿음의 초점은 과연 어디에 있을까? 저는 한 가지를 여러분들과 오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에녹의 믿음의 초점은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었다. 그런데 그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특징이 무엇인가? 바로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21절에서 24절 말씀 보겠습니다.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이 짧은 구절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단어가 두 번이나 나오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에녹의 신앙이요 특징이라는 것이죠. 신앙의 가장 아름다운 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동행입니다. 삶을 얼마나 길게 살았든 풍요롭게 살았든 그것이 믿음의 이야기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평범함에서 비범함으로 위대함으로 나아가게 하는 결정적인 요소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동행은 신앙생활에 주는 최고의 이야기일 것입니다. 모든 것을 아름답게 바꿀 수 있는 비밀입니다. 어떤 삶을 살아가든 그것을 아름답게 할 수 있는 믿음의 역사라는 것이죠. 여러분, 창세기 시대를 보게 되면 그 당시에 살았던 사람들의 평균 연령대가 900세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마할랄렐은 정말 아쉬운 나이에 죽게 되었고 895세에 죽었으니까, 또 라멕은 777세에 죽었다는 것은 요절 수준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에녹은 그 절반도 안 되는 365세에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셨다는 것이죠. 이 땅에서의 삶은 비록 짧게 살았지만 그는 그 짧은 인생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가장 위대하게 비범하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비록 짧고 굵게 살았지만 엄청난 의미 있는 일들을 해냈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것입니다. 아담 이후로부터 인간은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할 정도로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에녹의 트레이드 마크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동행이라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는 것은 바로 기도하는 거예요. 히브리서 11장 6절의 말씀 보게 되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럼 무슨 뜻입니까? 이것은 바로 기도에 관한 것이에요. 에녹은 기도에 대한 분명한 기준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의 기도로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모두 이 에녹의 기도를 드릴 수가 있어야 됩니다. 저 장미꽃 위에 있으리라는 찬송가 여러분 잘 아시죠? 이 곡은 마일즈라는 미국의 유명한 작곡가에 의해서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곡에 얽힌 스토리가 있습니다. 이 마일즈에게는 가이벨이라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이 가이벨은 어릴 때 병을 앓다가 그만 시력을 잃어버리게 돼요. 그런데 시력을 잃고 어려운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열심히 믿음 가운데 살아가면서 그 당시 유명한 찬송가와 찬송시 등 여러 곡을 작곡하게 됩니다. 이 가이벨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결혼했고 무남독녀 외동딸을 얻었죠. 그리고 그 딸이 커서 결혼을 했는데 그만 얼마 안 돼서 딸의 남편이 사고로 잃게 된 것입니다. 남편을 잃고 비통해하는 딸을 보는 순간 가이벨은 너무나 마음이 아팠어요. 사람이 한번 어려움을 이겨내는 것은 할 수 있지만 또다시 그것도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사랑하는 딸이 고통을 겪는 것을 본 순간에 심지어는 믿음까지 흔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힘든 시간을 보내는 중에 가이벨은 마일즈를 찾아가서 자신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찬송을 만들어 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그래서 마일즈는 가이벨을 위한 찬송을 만들기 위해 작업실에 들어가 묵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요한복음 20장에 나오는 막달라 마리아가 떠올랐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죽으신 그 무덤을 슬픔에 잠겨 찾아가는 여인의 모습이 바로 자기의 모습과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막달라 마리아가 이 무덤에 가보니 돌문은 굴러가 있었고 무덤은 비워져 있었습니다. 그녀는 더 깊은 슬픔에 빠지게 되었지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에 막달라 마리아의 귀에 마리아야 하는 음성이 들렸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누군지 몰랐는데 보니까 예수님이셨어요. 마리아는 얼마나 기뻤을까요? 예수님의 시신을 도둑맞은 줄 알고 망연자실한 순간에 주님이 그녀의 이름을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때 그녀의 상한 마음이 회복되기 시작해요. 주님의 살아계심과 주님의 함께하심을 그녀는 느끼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가이벨은 그 감격과 은혜를 고스란히 찬양으로 써내려가기 시작하고 마일즈와 함께 이 놀라운 가사를 쓰게 된 것이죠. 그 가사의, 그 찬송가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어떤 슬픔이나 아픔도 그 고통스러운 길을 혼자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주님과 함께 가는 것임을 깨달으면 이야기는 끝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와 아픔과 슬픔들이 다 끝나게 되는, 하나님의 안에서 은혜로서 그 모든 것들이 치유되어지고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은요, 신앙생활이 주는 최고의 축복이에요. 모든 것을 아름답게 바꿀 수 있는 놀라운 능력입니다. 에녹을 보십시오. 그의 삶이 히브리서의 믿음의 명예의 전당에 당당하게 두 번째의 인물로 기록이 됩니다. 그의 기도의 핵심은 바로 하나님과의 동행이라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도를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늘 24시간 주님과 동행하면서 어려운 일이나 작은 일이나 큰 일이나 다 주님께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께 응답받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도 에녹의 기도와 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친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평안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